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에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9월 주요 일정, 호재, 기대감, 가격 관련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9월 달에는 은근히 파이에 대한 뭔가가 굉장히 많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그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내용이 나오죠. 첫 번째, mainnet 출시 가능성이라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 mainnet의 표현은 뭐냐면 완벽한 mainnet이라는 이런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완벽한, 좀 더 완성도 있는. 우리가 2월 20일에 mainnet이 됐어요. 오픈형 mainnet이 됐기 때문에 사실상 mainnet 선언이 됐어요. 그럼 여기서 끝난 거야. 그런데 일부 사람들은 mainnet이 되지 않았는데 mainnet이 됐다고 이상한 소리를 하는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건 코어팀에서 이미 발표를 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표기법상, 표기법이라기 그렇군, 표기상 이렇게 오류가 있는 일부 내용들이 있어요. mainnet 출시 가능성이라 돼 있는데 지금 9월 3일에 mainnet 출시를 위한 V23.01 업그레이드를 준비 중이란 소식이 있다. 그래서 네트워크 성능, 보안, 확장성을 강화하기 위한 중요한 기술적 단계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것은 mainnet 출시라기보다는 그냥 업그레이드라는 표현으로 좀 더 가름하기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일단 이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 보면은 스텔라 23 프로토콜 연동해서 돼 있죠. 프로토콜 23 투표가 9월 3일에 예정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를 통해 파이 네트워크 기반 DApp에 smart contract 기능이 추가될 것으로 보인다. 이는 파이 생태계 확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 라고 돼 있는데, 일단은 여기 파이 네트워크 기반 DApp에 smart contract 기능이 추가가 된다면 요거는 굉장히 역사적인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요게 있어야 여러분들 상호작용이 돼요. 어떤 상호작용? 파이라는 이 파이하고, 그쵸, 네트워크하고 그 다음에 뭔가 각종 DApp들 있죠. DApp에다가 DEX, KYB 등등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상호작용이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KYB가 보면은 제대로 된 업체가 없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저는 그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이 리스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지금 특징이 뭐예요?
거래소 아니면은 그냥 onramp에 대한 내용들, 지갑 연결해서 뭔가 그냥 직접적인 구매할 수 있는 뭐 그런 정도의 플랫폼들밖에 없어요. 그쵸? OKX 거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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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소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 거는 onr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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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ramp 약간 이런 지갑적인 개념의 연결이라는 뜻이겠죠. 이런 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 다른 것들도 또 나오려면 분명히 smart contract가 발행이 되면 뭔가 새로운 또 판도 변화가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개발자 해커톤 개최에서 25년 8월 21일부터 10월 15일까지 파이 개발자 해커톤이 진행 중이고 16만 파이의 상금이 걸려있다 해서 해커톤 진행 중인 부분은 사실 진행 중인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뭔가 중간에 영향가 있는 내용들을 공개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통상적으로 있고, 그 다음에 나온 파이 도메인 경매, 파이 도메인 마감일이 9월 30일까지 연장이 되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뭔가 영향가 있거나 이렇다라고 보긴 좀 어렵고, 파이 도메인, 그쵸? 왜냐면 얘는 이전에 이미 약속을 이행한 걸 어겼어요. 원래 9월 30일, 6월 30일이었는데 이게 이제 9월 30일로 변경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행이 좀 안 된 사례다 보니까 요건 좀 숨고르기는 필요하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부정적인 요소로 볼 때는 9월 30일까지 연장이 됐는데 또 연장이 된다? 그럼 요거는 좀 문제가 있어요. 왜? 기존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이 파이스캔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통계가 나와요. 통계 보면은 경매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14만 6,007이라고 돼 있죠. 근데 제가 약간 한 달 전쯤에 캡처를 해둔 게 있어요. 14만 3,204에서 14만 6,007로 한 3,000 정도밖에 늘지 않았어요. 한 달 동안. 그리고 총 입찰된 파이 보면 342만인데 350만으로 한 8만 정도밖에 늘지 않았고, 최고 입찰가는 12,345에서 2만까지 뭐 늘어나긴 했는데 이건 의미 없죠. 언제든지 빼면 되는 거고, 나머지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총 입찰수가 현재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늘어난 이런 표식을 좀 볼 수 있어요. 거의 한 달 됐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한 달 전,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도메인 마감을 했을 때와 지금 진행형일 때와 차이를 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낀다. 물론 상승은 좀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막 이게 엄청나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요렇게 좀 개념을 지을 수 있는데, 자, KYC migration 진전이 좀 있으면 좋겠고, 그죠? 파이 도메인 경매 마무리, 이 마무리가 돼야 되고, 해커톤은 좀 진행 중이고, mainnet 출시를 위한 V23.01 업그레이드라고 좀 표현을 했고요. 스텔라 23 프로토콜 연동 관련해서 보면 이렇게 했을 때 smart contract에 대한 기대감이 좀 실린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에 따라서 smart contract가 출시가 되면은 어떻게 된다? 각종 지갑 DEX 거래소 KYB 업체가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최근에는 ETP 출시가 되어가지고 이제 기업들이 좀 주목할 만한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다른 ETP들은 뭔가 조금 좀 유명세를 타고 이렇게 됐는데 약간 자발적으로 하는 ETP들이 좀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중에 뭔가 주요 메이저 코인들하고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쵸? 메이저 코인들하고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파이가 같이 있다는 거는 상당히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은 금리 인하에 대한 이런 불장 가능성이 기조로 좀 보고 있어요. 그게 이제 9월 중순쯤 되는데, 그래서 숨고르기 단계에 있는 상태고, 그 이후에는 이제 좀 더 파이코인이 장기적으로 해결해야 될 과제가 KYC 인증 migration 묶인 사례를 푸는 것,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적어놓지 않았지만 로드맵, 앞으로 향후 계획 이런 것들이 좀 더 동반이 돼서 코어팀이 발표를 한다면은, 당장 이제 덤핑 이런 거는 뭐 가격 뭐 덤핑 이거 묶인 사례 푸는 것 때문에 덤핑 걱정하는데 이런 거 필요가 없어요. 이게 신뢰의 문제고, 결국에는 신뢰가 정말 되면은 lockup 해제가 굉장히 대량으로 된다고 할지라도 어때요? 이딴 거 다 그냥 무시하고 로드맵이 있고 뭐가 있고 하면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신뢰감을 준다면은 가격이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은근히 파이 관련 뭐가 좀 많아요. 그래서 뭔가 이 9월 달에는 뭐 피날레를 장식하면서 이 불장의 스타트 신호탄을 뻥 터트리는 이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 9월 어떻게 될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